지금 몇 시냐?
그 새끼, 아! 씨새끼.
죽었다!
야, 긴데 얘? 엄청 긴데? 저희 불알 하나가 보이십니까?
호잇. 안녕.
<laughs> 뭐해?
동우야, 봉쇄죠?
봉쇄. 봉쇄조.
그 쉐시 아니냐?
봉쇄조. 봉쇄조. 아, 씨발놈아! 봉쇄조.
아, 오지 마.
아, 씨발, 야야야, 뭐야. 야, 이거 밑에 있는 무기 빨리 먹어, 저거. 다여도 안 죽어, 이거.
먹으면 죽어. <laughs>
나 안 죽었어, 나. 나 안 죽었어.
<laughs> 저기요.
누나 총을 먹어. 쏴봐.
나, 나 안 죽었어, 근데.
총 쏴봐.
난 핸디캡을 위해.
누나 총 쏴봐.
쏘고 있잖아. 내 꼬운기가 들리지 않니? 아니, 개새끼들 안 죽는다고, 빨리 오라고.
재훈아, 빨랑 와.
뭐 깜짝 뭐해 봤다. 안녕하세요.
아, 불알, 아, 아, 아.
내가 왔어요.
<laughs> 뜨겁대. 뜨거, 뜨겁.
야, 트램펄린이야, 여기. 아, 진짜, 안 죽는다고. 어, 제가 봐봐, 지금 안 죽지, 봐봐. 개꿀잼이라니까, 이거?
대박인데?
개꿀잼 피피에이 비티에스 캐릭터 놈.
죽을 뻔했.
<laughs> 다들 가만히 있노.
오, <laughs>
슈퍼
아, 아, 아!
나 에어팟 좀 키고 올게.
어, 야, 저 새끼 조져. 다고래죠. <laughs> 아니, 아니.
개자식. 우와! 하지 말라, 동우.
야, 나. 아, 뒤진 거니, 지금?
내 저리 안 가나.
어!
에?
씨앗 이 저기 안 닿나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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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아, 씨발. 얘들아, 트램펄린 할래?
아, 너무 웃겨.
곤봉 슬래시 곤봉.
야, 쟤부터 죽여, 쟤부터, 쟤부터 죽여, 쟤부터 죽여. 개자식, 씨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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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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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막 교시야. 남자 대 남자로 불알 탁 치면서.
아,
아, 와, 이 자식아.
아 미안하다.
와. 와.
씨, 야, 가만. 어, 씨발.
진짜 한 번만 더 나면 죽을 것 같아.
아!
<laughs> 빨리 잡아라.
계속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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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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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이리 와, 이 자식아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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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우. 어?
아, 뭐야!
어?
아!
아, 아.
족밥인교. 아, 진짜.
<laughs> 아유 진짜.
<laughs> 걔 때문에 개웃겨, 씨.